운동하는 위치는 어딜까요?
어, 여기입니다. 네. 이게 이제 펙덱플라이 머신이지. 운동하시는 분들이 가슴 운동도 하고 반대로 앉아서 어깨 후면 운동도 하고 하는데, 오늘은 이걸로 해서 이제 가슴 운동하는 거 알려줄게. 일단 조절을 해서 자기 유, 어깨 유연성에 맞게, 가슴 유연성에 맞게 조절을 해줘야 돼. 편하게 팔을 폈을 때 잡을 수 있는 각도로 설정을 하고, 의자 높이도 키에 따라 다를 거 아니야? 키가 크신 분들은 의자를 좀 낮추는 게 좋지. 이게 밑에를 잡으면은 좀 축이 돌 수도 있거든. 그래서 위를 잡는 게 좋아. 의자를 주고 앉아봐. 이 발을 잡는 이 손잡이의 높이는 손이 잡았을 때 어깨 높이로 오면은 어깨 관절에 무리가 올 수 있다고 해. 근데 만약 잡아봐. 잡았어, 이렇게. 예, 보면은 손이 지금 어깨 높이가 아니잖아. 겨드랑이 높이잖아. 이 높이가 가장 좋은 높이야. 근데 내가 이거를 인위적으로 윗가슴 운동을 많이 하고 싶어. 그러면은 좀 더 의자를 낮춰서 의자를 낮춰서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어. 근데 만약에 이렇게 했을 때 윗가슴이 더 많이 늘어나서 어깨에 무리가 올 수도 있잖아. 그럼 살짝 이렇게 팔꿈치를 외회전을 해주면 돼, 이렇게. 그렇게 하면 여기 이제 견관절에 공간이 생겨서 어깨가 좀 찝히는 게 덜하거든. 자, 여기서 모아봐. 그래서 이렇게 모아주고 다시 놔주고. 자, 이렇게 하는 운동인데, 자, 해볼게. 몇 개만. 자, 이제 여기서 얘도 중요한 게 뭐냐면 모을 때 이 날개뼈 있지. 얘가 앞으로 튀어나오게 밀어야 돼. 그래서 모을 때 이렇게 얘가 앞쪽으로 같이 나와야 돼. 그래야 가슴에 완벽한 수축이 일어나는 거야. 자, 모았는데 날개뼈 뒤로 빼봐. 이렇게 하면 봐봐. 가슴이 수축이 안 되잖아. 어깨 앞으로 빼봐. 이렇게. 이해했지? 근데 만약에 이 아래쪽이 안 나오고 어깨만 밀면 너무 수축이 많이 되겠지. 그래서 아래쪽을 꼭 잘 밀어줘야 돼. 이렇게 흉추를 들고 다시 내려봐. 이렇게 해서. 그렇지, 이렇게. 그리고 나 같은 경우는, 자, 너 나봐. 내가 하는 느낌으로는 이렇게, 나는 이렇게 모은다는 느낌을 하지 않아. 민다고 생각해야 돼, 손을. 그러니까 팔을 편 상태로, 그치? 그런 느낌으로 밀어주는 거야, 앞으로. 그래서 그러면 더 얘를 미는 느낌을 줄 수가 있어. 모은다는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앞으로 미는 느낌으로. 팔을 편 상태로 미는 느낌으로. 그렇지, 이렇게. 그렇지. 다시, 어, 이렇게. 그렇지. 그리고 이것도 뭐 one joint다, two joint다 이렇게 얘기 많이 하는데, one joint가 two joint 뭔지 모르지 또. 그것도. 그러니까 one joint는 한 가지 관절을 이용하는 운동, two joint는 두 가지. 그걸 이제 단순 관절, 복합 관절 운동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만약에 팔을 자 해봐. 살짝 구부려봐. 살짝 구부린 채로 펴, 모아봐.
자, 이렇게 이 팔꿈치 안 움직이잖아? 놔봐. 자, 어깨만 움직이지? 이게 one joint. 밀는 느낌으로 해서 마지막에 팔을 폈지? 이렇게 하면 팔꿈치랑 어깨 같이 움직이잖아. 놓을 때는 팔꿈치 살짝 구부리고, 그다음 밀 때는 밀어주고, 이렇게. 이게 two joint야. 그러면은 이렇게 밀 거면 그냥 놓을 때도 팔을 펴면 좋지 않냐 생각할 수도 있잖아. 자, 팔을 펴고 놔봐, 이렇게. 이렇게 팔을 펴고 놓으면 안 좋은 점이 뭐냐? 이두가 너무 텐션이 강해져. 이두가 늘어남이 있어서. 그래서 팔을 살짝 구부려주는 게 좋아. 그래도 그리고 흉골을 열어준다는 느낌으로 여기를, 얘가 흉골이라고 하는 건데 여기를 가슴을 열어준다는 느낌으로 다시 모아봐. 뭐 앞으로 민다는 느낌으로 모아주고 다시. 아이고. 그렇지. 이렇게. 어떤 사람들은 플라이를 할 때 가슴 가운데를 잡고 하라고 해. 가슴에 기시정지라는 게 있거든. 기시가 이제 근육이 시작되는, 시작되는 데고 끝나는 데가 이제 이두 안쪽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부터 시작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해. 여기부터 시작이 되고 마지막에 여기까지 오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쉽게 설명하면 이두근이 여기가 정지고 여기가 기시야. 우리가 이 덤벨 컬 할 때 여기부터 시작해서 여기서 끝나잖아. 여기부터 시작을 하기가 힘들거든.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서 끝나잖아. 그런 느낌인 거지. 자, 모아봐. 여기부터 시작을 해서 흉골 들면서 여기까지 마지막에 수축이 여기까지 느껴져야 돼. 이해됐나? 그리고 다시 여기부터 늘어나면서 마지막 끝, 끝에가 다 늘어난 걸 느끼고 다시 가져와. 다시 여기까지 들어오고 다시 여기서부터 흉을 넣으면서 여기, 여기부터 늘어난 걸 느껴야 돼. 여기부터 늘어서 여기로 버, 여기까지 늘어나는 걸 다시 느끼고 다시 모으고. 그렇지. 그리고 운동할 때 늘어난 걸 느낀 다음에 모아야 돼. 그래야 무게가 좀 날림이 없고 관절로 안 새고 근육을 잡고 할 수가 있어. 내가 늘어나는 것도 안 느끼고 바로 하면 오히려 무게가 막 관절로 새는 경우가 있거든. 그래서 잡아놓고 하는 거야. 자, 힘들어?
아니요.
자, 해봐. 자, 가슴 열어주고, 검상돌기는 항상 들어주고. 그렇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손바닥 같은 경우는 힘을 줄 때 전체에다 그냥 다 줘. 손바닥. 뭐 특정 부위에 주진 않고. 내가 만약에 윗가슴을 좀 많이 하고 싶다. 그러면 의자를 좀 더 낮춰서 팔꿈치를 높게 하고 여기 손 아구 쪽, 여기 엄지 쪽 있잖아. 이 안쪽에다 힘을 주고 할 거야. 그럼 윗가슴이 좀 많이 먹어. 해봐. 이렇게 해서 여기다 힘을 주고 밀면 해봐. 여기, 여기 살짝 떼고 해봐. 여기. 어, 그리고 그렇지. 내전해서 이렇게 되면 위쪽으로 많이 들어오거든. 이렇게 하면 윗가슴 많이 들어와. 반대로 아랫가슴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의자를 좀 높이고 엉덩이를 앞으로 빼고 반대로 외회전을 걸어서 살짝 이, 이 손, 새끼손가락 쪽에다 힘을 주고 가슴 펴고, 그렇지. 팔꿈치도 약간 내려주고, 그렇지. 여기를 밀어주는 거야. 그렇지. 그렇게 하면 아랫가슴 쪽이 되는 거야. 이렇게 가슴 들고, 그렇지. 이렇게. 어때? 아랫가슴 들어와 안 들어와?
들어옵니다.
들어오지. 이렇게 흉추 틀어 쓸어주고. 음, 이게 각에 따라서 좀 달라져. 더 뭐 궁금한 거 있을까? 네가 생각할 때 더 알려줘야 수 있을 것 같아?
얘가 지금 다이어트 중이어서 탄수화물 적게 먹으면 이렇게 생각이 좀 없어져. 뇌가 탄수화물 에너지 쓰거든. 탄수화물 좀 적게 먹었던 얘가 조금 멍 때릴 때가 많아가지고 지금 촬영 중이야, 정신 차려. 자, 다시 한번 자, 자세 보여주고 무게를 좀 올려볼게. 그래서 포인트는 여기까지 밀어줘야 된다는 거야, 여기까지. 쭉 밀어서. 그렇지. 팔꿈치 살짝 내려. 팔 높다. 그렇지. 막 이런 것도 지금 안 잡아주면 또 못해, 이렇게. 이게 원래 패턴대로 하려고 하는 거야. <laughs> 그래서 주고 이렇게. 그렇지. 자, 모았을 때 얘도 숄더 패킹 뒤로 해봐. 숄더 패킹 이렇게 하면 수축이 안 되는 거야. 근데 이렇게 한 채로 하는 사람이 많아, 초보자들은. 자, 이런 상태로 한번 해봐. 이런 상태로 숄 접어놓고. 자, 이렇게 하면 가슴이 수축이 봐봐. 안 되지. 근데 앞으로 밀어봐. 밀어서, 자, 관 들고. 앞으로 좀 멀리 보낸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이렇게 가슴 수축이 확 들어오는 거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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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음.
뭔가, 뭔가 다르네요.
뭐 가슴 운동도 그렇고 상체 운동의 전반적인 거는 일단 견갑골이 제 위치에 딱 있어야 되고 견갑골을 되게 잘 써줘야 돼. 어, 아까 말한 대로 전거근이 우리 여기 밑에만 붙여있는 줄 알았는데 위에까지 있다고 했잖아. 이 위에 있는, 위에서 아래까지 다 잘 써줘야 돼. 날개뼈 자체를 앞으로 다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해주면 되는 거거든. 오늘 뭐 펙덱플라이는 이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아. 이제 다음번에 또 한번 놀러 오면은 또 다른 가슴 운동에 대해서 좀 알려줄게. 오늘 알려준 거 좀 한번 해봐. 너도 이제.
어, 네, 알겠습니다.
헬세포에서 벗어나서 이제 헬린이가 돼야 되니까 다음 와서 좀 가슴이 좀 나와 있었으면 좋겠어. 지금, 지금 어디가 등이고 그걸 모르겠어. 나. 그렇지. 화이팅! 나 한마디 해.
어, 앞으로 자주 출연해서 네, 이제 조남은 대표님하고 같이 운동 영상 유익하게 네, 내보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줘.
오늘 어떠셨어요, 경기?
아, 오늘 촬영 어, 예상대로 순조로웠던 것 같아. <laughs> 아니, 농담이고. 아, 지금 너 얼굴 빨개지려고 하잖아. 되게 힘들었고 반말로 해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 유튜브, 유튜브를. 실제로 어려웠는데 좀 해보면 그래도 좀 익숙해질 것 같아. 나이도 나이인 만큼 내가 반말로 해도 기분 많이 안 나빠할 것 같아.
어, 네. 아, 그렇죠.
구독자분들도 어, 어, 좋게 봐줬으면 좋겠어.
네.
음.
거의 마이크를 안 쓰신 것 같은데, 그래도.
네. 어, 아, 오늘 운동 영상 처음 첫 촬영인데 어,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 또 이제 <laughs> 어, 저도 이제 좀 대표님하고 지금 찍으면서 까먹던 거를 좀 더 되새기는, 네.
하나도 재미없어 보이는데. 하나도 재미없어 보이는데. <laughs> 봐봐, 봐봐. <laughs> 알려줘도 까먹고 이런다니까.
<laughs> 네, 그런.